원주 MBC가 마련한 동시조합장 선거 연속보도. 오늘은 눈에 띄는 조합 선거를 살펴보겠습니다. 원주 원예농협은 도내에서 유일하게 간접선거 방식으로 치러집니다. 또 도내 최대 규모의 원주농협은 현 조합장의 불출마로 후보들이 난립해 예측할 수 없는 승부가 되고 있습니다. 조성식 기자입니다.
원주 원예농협 조합장 선거에는 세 명의 후보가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현 조합장인 심진섭 후보가 재선에 도전하고 전 원예농협 이사인 허광영 후보와 전 감사인 신문선 후보가 대항마로 나서 삼 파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원예농협은 도내 유일의 간접선거 방식으로 조합장을 선출합니다. 사백이십여 명의 조합원 모두가 참여하는 대신 육십 명의 대의원이 투표하는 방식입니다. 선거가 간소화되는 측면도 있는 반면 조합원들의 표심이 투표에 제대로 반영될 수 있을까 하는 우려를 안고 있습니다.
우려점은 그 조합원들 전체에 의사가 반영이 안 된다는 거, 또 조합원의 권리를 행사를 못 한다는 거, 그런 것이 모순점이고.
현 조합장이 출마를 포기한 원주농협은 도내에서 두 번째로 많은 일곱 명의 후보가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기호순으로 살펴보면 박희서, 이인호, 이건연, 김종일, 김재근, 이진원, 원경묵 후보로 여섯 명은 전현직 농협 관계자이며 한 명은 원주시의원 출신입니다. 조합원 수만 사천여 명, 후보도 많은 데다 선거운동에 제약이 커 조합원들은 공보물로 후보자를 검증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전화번호도 잘 모를 것이고 또 막상 누가 조합원인지도 잘 모르고 한데 후보자로 나와도 참 갑갑한 점이 많을 거예요.
두 번째 시험 무대에 오른 동시조합장 선거, 선거 방식도 다르고 후보도 다양한 그들만의 리그가 혼돈 속에서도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